악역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근데 이거 오늘도 사실 웹툰 봤는데 악역 황후였어. 북부로 쫓겨난 악역 공녀. 근데 사실은 레벨이 엄청 높아서 강하고 마왕이었던. 아니 시, 심연이 아니라. 아니 여러분 그러면은 여러분은 그럼 얼마나 대단한 웹툰 보시길래 어, 여러분이 보시는 웹툰 장르는 얼마나 대단하고 평, 어? 평범하고 유명하길래 왜 로판을 심연이라고 하냐 이 말이에요. 뭔데요? 너네 뭐 보는데요? 판타지.
그게 뭔데 싶더가.
저도 판타지 보거든요? 저기요! 저도 판타지 봐요! 어머! 별꼴이야!
미안하다. 더 심한 리제 본다.
저도 판타지 보거든요! 저도 로맨스, 로판에도 판타지 들어가거든요?
리제가 있는데 동아리를
어, 별꼴이야 정말! 하?
자고로 웹소설은 판타지적 근본이라 주인공들 어린 시절 보려고 본다 했을
뭐 자기들 얼마나 대단한 거 보냐고? 나탐농 보 나도 나탐농 봐요! 어머 별꼴이야 정말! 저도 나탐농 봐요! 하? 어이없네? 야, 야, 나도 그런 거 봐. 나도, 저도 그런, 야, 기다려봐. 아, 이거 억울해서 못 참겠네. 나도, 어? 육만 육천육백육십육 년 만에 환생한 흑마법사, 시한부 천재 암흑기사. 이런 것도 보고, 어? 그리고, 어? 그리고, 뭐냐? 어, 약판의 황태자. 이런 거. 그리고, 아니 왜?
거북 취향.
저 뭐 이목이 뭐 어때서? 야 그럼 너네들 뭐 보는데? 야 너네들 이름 말해봐. 너네 뭐 보는데?
항마력 딸린 제목
전독시 나도 봤어. 나도 난 너인 어머! 어 별꼴이야 정말. 제가 먼저 봤거든요. 제가 먼저 봤어요. 당신네들보다. 고양이인데 늑대가 오늘 입양당했다? 그럼요. 이미 다 봤죠. 저는 그거 소설로 다 봤거든요. 저는 그거 소설로 이미 다 완독 끝냈답니다. 오 이러고 있네. 어머 이거 봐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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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이거 봐 이제 와서 이제 와서 오 이러는 거 봐. 자기들은 뭐 맨날 피 터지고 싸우는 거밖에 안 보는 야만족 그런 거만 보면서 내가 로판 본다 할 때는 완전 막 씹덕 보는 것 마냥 보고 아! 억울해 죽겠네.
넌 씹덕 맞잖아.
그지? <laughs> 그지? 그건 맞긴 한데 너도 씹덕 맞잖아. 너도 씹덕 맞잖아요.
북부전사가 낭만 있긴 해 이응.